안녕하세요. 오늘이 2024년 11월 8일 오후 현재 2시가 넘었고요. 어제 새벽에는 영하 3도 이하로 떨어져 가지고 아침 일찍 제가 나가서 양봉장 확인하는 영상을 아까 올렸고, 소문 앞에 사양액인지 물인지 흘러나온 벌통이 있어 가지고 내가 휴지로 싹 닦아 줬어요. 그거 딱 영상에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게 스마트폰으로 다 확인을 하니까 지금 오후가 됐는데 지금 여기 막 그냥 소문 비행을 엄청나게 해요. 아이고, 꼭 분봉 난 것 같이, 이게 CCTV로 보니까 분봉 난 것 같이 굉장히 이제 소문 비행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지금 확인을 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낮 시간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게 수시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양봉장의 상황이 어떤가. 지금 저기 14시 35분, 2시 반인데 21도예요. 외부 기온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새벽에는 영하 3도까지 떨어졌다가 낮에는 21도까지 올라오니 이게 여름이 됐어요. 이게 새벽에는 겨울, 낮에는 여름. 이것이 이제 월동을 시키는 분들은 아마 큰 문제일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스마트폰을 들고 밖으로 이제 나가서 양봉장에 가서 이걸 보는 거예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지금은 촬영한 영상입니다. 완전히 그냥 봄벌, 뭐 분봉 난 것 같이 막, 와, 그냥 밀려 나와 가지고, 이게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벌들이 거의 활동을 안 했단 말이에요. 추우니까. 새벽에 영하 3도로 떨어졌으니까 뭐 활동을 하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모든 벌통에 가온판이 두 개씩 들어있다고요. 그래서 실내 온도를, 벌통 안의 온도를 항상 24도, 25도를 유지를 해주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벌통이 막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모든 벌통에 산란 육아 중이고, 뭐 아주 그냥 봄벌과 같이 아주 산란을 꽉 차게 해놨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와르르 쏟아져 나오는 중입니다. 지금 소문 비행을 하려고. 이게 이제 새로 태어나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어린 벌들이죠. 내역 활동을 하다가 이제 낮에 날씨가 좋으니까 막 소문 비행 하려고 우르르 지금 막 나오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가 소문을 여기 소문을 지금 약간 넓혀줬습니다. 여기 소문을 조금 넓혀줬다가 이따 저녁 때 되면 다시 좁혀주던지.
자, 우르르 쏟아져 나와 가지고 지금 막 소문 비행을 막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데는 아직까지 많이 안 나왔죠. 여기가 아까 아침에 그 사양액이 흘렀던 벌통, 여기가 지금 보니까 깨끗하잖아요. 벌들이 이제 밤에는 추우니까 꼼짝 않고 있다가 지금 낮에 따뜻하니까 아주 여기 완전히 청소해, 완전 깨끗하게 청소했잖아요. 이게 내가 휴지로 좀 닦아주긴 닦아줬지만 영 찝찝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완전히 그냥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하늘에서 제트기가 날아가서 그래요. 여긴 시골이라 이 전투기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자, 그래서 아침에는, 새벽에는, 아침에, 그러니까 새벽에 CCTV를 확인하다가 내가 직접 나가서 여기 휴지로 닦아주었던 자리인데, 이제 낮에 따뜻하니까 벌들이 나와가지고 완전 뭐 깨끗이 청소를 해버렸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오늘이 2024년 11월 8일이고요. 아침에는 영하 3도 이하로 떨어져 가지고 새벽에는 완전히 겨울 날씨였는데요. 지금은 이제 낮에 뭐 영상 21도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 더 20한 2, 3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뭐 주간 날씨죠, 완전히. 지금 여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이거 완전히 뭐 그냥 봄벌, 봄에 이제 봄벌 깨워가지고 막 이게 산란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물론 이제 며칠 후에, 며칠이 아니라 내검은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이 강구는 산아 제한을 해야 돼요. 겨울에 벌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 안 되니까, 그런 데는 이제 그 사양액을 집중적으로 투여를 해가지고 소비를 다 사양액으로 채워서 여왕이 알을 못 낳게 하고, 약군은 이제 계속 산란을 받아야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봉군을, 아이고, 그리고 오늘이 지금 2024년 11월 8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는 내가 처음에 땅을 살 때부터 11월 말일까지도 이게 화분이 들어오더라. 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월동시키기가 좀 안 좋다라고 했던 여기거든요. 지금 월동하시는 분들 이제 봉구를 틀었다가 오늘 봉구가 다 풀렸을 겁니다. 이렇게 날이 따뜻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 벌들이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화분 채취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수명이 짧아진다고요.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이제 물론 뭐 저는 월동은 한 번도 안 시켜봤어요. 월동에 자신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양봉 기술이 부족해서 이 벌이 철철 넘치게 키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어쩔 수 없이 가온판을 써서 무월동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이제 양봉 2년차로 기술 경험도 부족하고 기술도 없고 그래가지고 거의 실패 반 성공 반, 거의 실패를 했지만 벌이 전멸하지는 않았으니까 다시 잘 살려가지고 5월달에 20통으로 분봉을 시킨 거라고요. 그래서 5월달에 20통으로 분봉시킬 때는 야, 이거 한 번만 더 분봉시키면 40통, 한 번만 더 분봉시키면 80통, 한 번만 더 분봉시키면 160통, 아주 계산이 딱 나오니까 내가 지금 벌이 들어있는 벌통은 20통도 안 되지만 빈 벌통은 300개가 지금 훨씬 넘어요. 이제 내년에는 이제 내가 글쎄 지금으로서는 어느 정도 내 자신이 생겼습니다. 이제 지난 8월달 9월달에 양봉에 대한 기본적인 기술은 이제 내가 익혔고, 벌이 지금 뭐 봄벌과 같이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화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니까 내년에는 이제 벌 좀 늘려가지고 꿀도 좀 많이 따고, 벌이 만일에 100통이 되면은 양봉농협에 내 정회원으로 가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예전에는 50통 이상이면은 정회원 가입이 됐는데 하도 양봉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100통으로 올렸어요. 이제 100통 이상이 돼야 양봉농협의 정회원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양봉농협의 정회원으로 가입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제 벌이 100통 이상 늘어나 가지고 꿀이 막 뭐 10드럼이고 이렇게 나오면 그거 어떡할 거예요. 양봉농협 정회원이 되면 일단 전량 양봉농협에서 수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회원으로 가입을 하려고 그러고요. 어쨌든 아직 겨울을 난 것은 아니지만 지금 영하로 여러 날 지금 영하의 날씨가 지속됐고 벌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산란을 계속 하기 때문에. 그리고 좀 주간에 나가서 화분도 많이 물어오고, 하여튼 예감이 성공 예감이고요. 여하튼 뭐 지금으로서는 아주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지난 5월 달에 20통으로 분봉시켜서 내가 그렇게 청운의 품을 안고 꿈을 안고 벌통을 300통이 넘게 이걸 마련해 놨는데, 이제 양봉 기술이 부족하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5월 달에 분봉시킨 벌이 8월 말 9월 달이 다 돼도 그냥 그 모양 그대로 있어 가지고 얼마나 실망을 했는데, 지금 이제 뭐 가온판을 넣어서 무월동을 하니까 인제 벌이 늘어나고, 그러니까 저는 봄벌을 일찍 깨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1월, 2월 달에 깨울 벌을 지금 11월 오늘이 8일이잖아. 이때 깨웠다. 물론 뭐 저는 뭐 월동 들어가지도 않았고 계속 했으니까 지금 벌이 뭐 봄벌 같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고요. 내가 그거는 다음에 이제 내검을 할 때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오늘 낮에 따뜻하니까 이게 저는 이제 내가 새 벌통을 처음에 양봉 시작할 때는 새 벌통을 글쎄 내가 완전히 새삥으로 한 20개? 한 20, 30개 이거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올해 이제 5월 달에 20통으로 분봉을 시키면서 이거 한 번 몇 번만 더 분봉시키면 뭐 100통도 넘겠다 싶어 가지고 이제 중고 벌통 위주 전부 한 300개 이상, 350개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 벌통들이 이건 버려야 돼요. 버려야, 이게 이제 다리가 다 썩어서 이게 노지 양봉을 하던 그런 데서 쓰던 벌통에 이제 굴러 들어온 거죠. 이게 퍼티라고요. 목재형 퍼티로 다리를 이렇게 내가 만든 거예요. 여기 나무가 다 썩어서 없는 것을 퍼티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퍼티가 8,000원짜리가 거의 다 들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퍼티로 이거 하는 거나 벌통 새로 사면 어쨌든 8,000원보다는 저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퍼티로 이렇게 발라 가지고 이제 이거 이렇게 너무 많이 발랐기 때문에 여러 날 말려야 돼. 여러 날 말리고, 이거 뚜껑도 이제 딱 보수를 해 가지고 이거는 퍼티 발라서 이게 퍼티 하나 8,000원이라고요. 근데 다 들어갔잖아요. 이거는 옛날 벌통인데 참 합판으로 이걸 벌통을 만들어. 합판은 안 돼요, 벌통은. 설사 합판으로 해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이제 그 목공용 본드하고 퍼티를 꼼꼼하게 바르고 페인팅을 칠을 해요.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이게 지금 페인트 칠해 놓은 거라고. 이게 퍼티를 여기다 메꿔 가지고 그라인더로 연마를 한 다음에 이게 페인트 칠해 놓은 거고, 이게 수성 페인트예요. 벌통은 유성 페인트 칠하면 안 됩니다. 수성 페인트를 칠해 놓은 거고요. 이 퍼티가 8,000원인데 이제 벌통 한두 통하고 다 들어갔고, 이거는 지금 버려야 되는데 버릴 수가 없잖아요. 여기 이제 좀 앞에다 놓고 태우려고 그랬더니 요즘 그 면사무소에서 산불 감시요원이 하루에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요. 여기. 그러니까 이제 불 놓지 말라고, 쓰레기나 뭐 소각하지 말라고. 그래서 못 태우고 있고요. 눈이나 비가 온 이제 다음 날 이제 이걸 태워버려야지 뭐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 뜯어가지고 다른 벌통 보수할 때 써먹던지. 어쨌든 벌통이 이제 300통이 넘으니까 매일 이렇게 이것도 버려야 될 벌통이에요. 완전히 썩어서 다 버려야 되는데 벌통 자체는 그냥 괜찮으니까 요 부분을 다 퍼티로 다 메꿔 가지고 완전히 푹푹푹푹 패인 거를 이 벌통 안에고 밖이고 옆이고 다 퍼티로 다 메꿔서 만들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완전 조각가가 된 거죠, 제가. 이것도 다 버려야 될 벌통인데 이렇게 보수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조각가가 돼버렸어요. 이제 양봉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거 지금 택배기사가 와가지고, 아이고 내가 지금 안 쳐다보고 있는 새에 퍼티 발라놓은 데다 덥석 이걸 놓고 갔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퍼티가 뭐든 이게 가온 필름입니다. 가온 필름. 저는 이제 필름만 사가지고 이거를 내가 직접 납땜을 해서 가온판을 만든 거라고요. 이제 벌통이 이거는 이제 필요는 없는데 구입을 했어요. 시간이 있을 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양쪽에 이제 납땜을 해가지고 필름에 이걸 붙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가온 필름으로 만드는 방법을 내가 영상은 안 만들어 올렸지만 내가 촬영을 해 놨다고요. 저는 양봉업계의 이단아로 불리고 있고, 양봉 수십 년씩 하신 분들이 저한테 아주 손가락질을 하면서 심지어 욕까지 하는 사람인데요. 저는 저 나름대로 연구를 하면서 내가 이 나이에도 발명 특허를 4건이나 냈고요. 요 가온판을 지금 만드는 중인데 이건 이제 실패죠. 이거를 많이 만들었는데 다 버려야 돼요. 이제 벌통 속에 있는 가온판은 몇 도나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벌통 위에다가 테스트용 가온판을 놓고 보온 덮개를 덮어놓고 손으로 만져보니까 전기가 들어가는 데만 따뜻하고 밑에는 차갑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발상의 전환을 해서 가온 필름을 반절을 싹둑 잘랐어요. 그래서 한쪽 면에는 위에다 붙이고 한쪽 면에는 밑에다 붙이고 전기를 서로 반대로 들어가게, 전기가 들어가는 부분만 열이 나니까. 그런데 내가 이걸 테스트를 완전히 하고 나서 만들었어야 되는데 전기를 넣어보니까 내 예상대로 적중하더라고요. 거기만 따뜻했는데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를 좀 내렸어야 되는데 안 내리고 그냥 놔뒀더니 또 불이 날 정도로 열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실패는 했지만, 자, 가온판 만드는 것은 뭐 여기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거를, 자, 지금 여기 이거 칼로 오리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가온 필름을 보면 내가 반절 싹둑 자른 거예요. 이쪽은 좀 선명하게 보이고 이쪽은 약간 흐릿하게 보이잖아요. 이 부분을 잘라야 돼요. 이 부분을 칼로 이렇게 칼로 딱 오리고 딱 오리고 이렇게 이걸 제껴야 돼. 뒤로 이렇게 제껴 놓으면은 거기 이게 동판이라고요. 이게 동판. 이게 전기가 들어 220V 전기가 들어가니까 여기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처음이니까 나중 거를 보여드릴까요? 나중 걸 어쨌든 이제 제끼야 돼요. 이거 여기 뒤로 제껴 가지고, 자, 뒤로 제껴 놓고 요거를 이제 그냥 납땜할 때도 밑에 내려오니까 그 부분에 이렇게 눌러 놓고 이걸 이제 여기 이게 페이스트예요. 청산가리. 이게 페이스트 납땜할 때 쓰는 인류가 개발한 가장 독한 독성 물질 청산가리. 이거 먹으면은 아주 그냥 죽긴 죽어도 그냥 죽는 게 아니고 뱀같이 비비비비 꼬여서 죽을 정도로 그렇게 괴로움을 받다 죽는 게 청산가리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까가지고 선을 벗겨 가지고 여기다 납땜을 하는데 페이스트를 묻히고, 이게 이게 이제 중국산 여기 싸구려 싼 납이요. 이게 이 납이 안 녹아요, 잘. 국산 납 이게 좀 좋은 걸 써야 되는데, 요게 100W짜리입니다. 보통 가정용 20W, 40W 이런 거는 아예 안 되고, 100W짜리도 잘 안 녹아요. 100W짜리로 녹여야 이렇게 녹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양쪽을 다 납땜을 해서 붙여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게 전기 220V가 들어가는 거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테이프로 다, 이거 나중에는 이렇게 안 했어요. 처음이니까 이렇게 했지, 나중에는 그냥 박스 테이프로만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키보드에 화살표 키를 빨리빨리 눌러서 이런 식으로 테이프, 이 박스 테이프로 이렇게 했다고요. 박스 테이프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내 가온판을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건데, 이게 격리판만 여러 개 버렸죠. 뭐 한 20개. 이거 글루건으로 다 떼어 붙였으니 격리판으로는 쓸 수 있죠. 뭐 버린 건 아닌데, 가온판 이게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자 보세요. 이걸 글루건도 이게 와트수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팍팍 녹고 이게 녹아야 돼요. 이렇게 빨리 안 녹으면은 작업하기가 무진장 나빠요. 자, 요것도 격리판도 이게 이제 양봉을 해서 사온 것도 많이 있는데, 이거 제가 table saw도 있고 원형 톱도 있고 다 공구가 있으니까 합판 잘라 가지고 내가 만든 겁니다. 가온판을 이게 만들어, 여기다가 가온판 위에 요거, 이거 이제 나는 하도 택배가 많이 오니까 내가 온 물건 아니면 새 박스 잘라도 되고, 이렇게 가온판 위에다 대고 글루건으로 떼우는 거예요. 이걸 지금까지 나는 가온판 다 이런 식으로 떼워 붙여서 만들었어요. 자, 요거 지금 내가 빨리빨리 하는 거, 여기 글루건으로 이렇게 떼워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라고. 이게 만들었는데 지금 양쪽에다 가온판을 붙이는 거예요. 이쪽은 이쪽으로 전기가 들어가고, 요 밑에 다는 건 밑으로 전기가 들어가고, 내 나름대로 머리를 썼는데 요거는 못 쓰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를 지금은 내가 25도나 26도에 맞추고 벌통 내부 온도를 24도나 25도에 유지하도록 하는데, 지금 가온판 필름을 반절 잘랐기 때문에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를 25도, 26도에 하면 이게 타버려요. 한 20도 이하로 내려야 된다고요. 그래도 벌통 안에 온도가 24, 5도 올라갈 겁니다. 가온판이 여기에도 붙어 있고 여기가 전기가 들어가고 여기에도 붙어 있고 밑에 있는 가온판은 반대편으로 전기가 들어가요. 지금 이제 전기를 이쪽은 여기 밑에다 붙였잖아요. 여기서는 일로 전기가 오고 이쪽에 붙은 거는 이쪽 양쪽으로 가온판을 다 붙인 거죠. 이렇게 할 경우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를 아주 한 20도 이하로 해놔도 벌통 안에 온도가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거를 테스트 가온판을 만들어서 벌통 위에다 올려놓고 보온 덮개를 싸놓고 가온판 전기에 꽂아서 한개고 매일 손을 내서 확인하거든. 열이 얼마나 나는가. 전기가 들어가는 쪽만 열이 나고 밑에는 차갑다니까요. 그런데 이 가온 필름을 반절 딱 잘라 가지고 해보니까 열이 많이 나요. 이게 안 자르고 했을 때는 이 부분만 거의 열이 안 날 정도고 밑에는 차가웠는데, 가온 필름을 반절 자른 상태에서 220V, 이건 200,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를 내가 껴봤어요. 테스트 가온판 빼내고 거기다 놓고 해봤는데 불이 날 정도로 이게 온도가 올라가서 내가 포기를 했어요. 이걸로 하려면 모든 벌통을 이걸로 다 교체를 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요거는 이제 한두 통만 테스트로 해봐 가지고, 그러니까 가온판 온도 조절기도 따로 사가지고 해봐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 못했어요. 가온판 온도 조절기가 그게 한 7만원 주고 산 거, 온도 조절기 한 개만. 내가 작년에는 싸구려 저가형 아날로그 방식의 온도 조절기를 써가지고 뭐라 그럴까, 돈으로 치면 한 1,000만 원 손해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몇천 원짜리 저가형 아날로그 방식의 싸구려 온도 조절기를 써가지고 1,000만 원 이상 손해를 봤다. 지금도 그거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명심하세요. 그거 저는 작년부터 그거 써가지고 1,000만 원 이상 손해를 봤고요. 얼마 전에 이제 디지털 와이파이 스마트 온도 조절기로 바꿨더니 이제 제대로 양봉이 되고 벌 무진장 늘어나잖아. 완전 봄벌같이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내가 실패한 게 아니고 현재 가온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열이 과열돼서 내가 안 집어넣은 거지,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 가온판 만드는 방법만 보여드렸고, 뭐 격리판도 이거 뭐 사도 이거 몇 푼 안 넣은 건데 저는 공구가 다 있으니까요. 이거를 한 100개 이 정도 좀 만들어 놨다고요. 내년에 이제 벌이 많이 늘어날 걸 생각해 가지고, 저는 이제 지금은 양봉이 전업이 아니고 저는 다른 직업이, 저는 출판사를 운영하고 책을 쓰는 사람인데, 이제 벌통이 많이 늘어났을 때 이거 만들 시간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잠깐 잠깐 시간을 내서 가온판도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격리판도 만들어 놓고, 벌통도 보수를 하고, 이렇게 하루 종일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요. 이런 와중에 어제도 전화가 오고 그제도 전화 오고 하루 이틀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저를 한번 만나자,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 전화가 많이 와요.
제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저는 양봉은 지금 뭐 3년 차로 아직은 양봉의 경험도 많지 않고 내가 유튜브 영상은 많이 올리지만 이게 전업도 아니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뿐더러 제가 약 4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 가지고 지금 건강을 회복했지만 수술 후유증으로 귀가 아주 소리는 다 들려요. 작은 소리도 다 들리는데 남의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귀에 대고 통화를 하는 건 지장이 없는데 상대방과 마주보고는 거의 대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관공서나 은행 등에 이렇게 갔을 때도 스마트폰에 그 음성을 글씨로 바꿔주는 어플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끼리 대화를 하는데도 저는 스마트폰으로 번역을 해줘야 통화를 이렇게 대화가 가능하다고요. 그러니까 아주 저는 매일 전화가 오는데 하여튼 그 거절하는 데 내가 진땀이 나요. 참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발 저 좀 만나러 온다고 전화 좀 하지 말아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